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태양절 경축 중요예술단체들의 합동 공연을 관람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총비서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장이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4월 15일 태양절 경축 중요예술단체들의 합동공연 영원히 당을 따라를 관람하셨습니다. 환영곡이 울리는 가운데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 리설주 여사와 함께 극장 관람석에 나오시자 전체 참가자들은 위대한 김일성 김정일주의 당의 향교력과 전투력을 백방으로 다지시어 사회주의 위협을 승리의 한 길로 억세게 이끄시는 총비서 동지에 대한 다함없는 흠모의 정을 담아 열광적인 만세 환호를 터쳐 올렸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들인 최룡해 동지, 조용원 동지, 리병철 동지, 김덕훈 동지와 당중앙위원회 부서 간부들, 직원들, 가족들이 공연을 함께 보았습니다.
아침은 빛나라 이강산 은금의 자원도 가득한 산천리 아름다운 내 조국 만만년 노래 역사에
국무위원회 연주단, 공훈국가합창단을 비롯한 중요예술단체 예술인들은 위대한 사상 이론과 거창한 혁명 실천으로 우리 당을 조선혁명의 강위력한 전투적 참모부로 비상에 강화 발전시키고 반만년 민족 사상 가장 영광스러운 자존과 번영의 새 시대를 펼쳐준 당중앙의 분멸의 업적을 격조 높이 칭송했습니다.
혁명의 연대들에 울려 퍼진 추억 깊은 송가들을 들으며 관람자들은 역사의 모진 경란 속에서도 위대한 사상의 힘, 단결의 억센 힘으로 인민을 이끌어 이 땅 위에 인민대중 제일주의의 대화원을 펼치고 불패의 강대국을 탄생시킨 우리 당의 위대성을 가슴 뜨겁게 되새겼습니다.
이상으로 공연을 마치겠습니다.
공연이 끝나자 총비서동지를 우러러 터치는 폭풍 같은 환호성이 또다시 장내를 진감했습니다. 전체 참가자들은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평생 염원을 현실로 꽃피워가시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혁명영도를 가장 견실하게 가장 충직하게 받들어 역사적인 당 제8차 대회가 제시한 투쟁 강령의 실행에 일심전력함으로써 우리 혁명의 고족이 격변기를 열어나가는데 적극 기여할 철석의 맹세를 다짐했습니다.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민족 최대의 경사스러운 명절인 태양절에 즈음하여 청년 조직과 단체들에서 축전들을 드렸습니다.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 제1본 조선상공연합회 상임리사회, 제1본 조선청년동맹 중앙상임위원회, 제1본 조선민주여성동맹 중앙상임위원회, 제1본 조선청년상공회 중앙상임간사회, 제1본 조선인 교직원동맹 중앙상임위원회를 비롯한 총련의 중앙단체들과 산하조직들, 조선신보사, 조선통신사, 하구소방, 금강산 가극단, 동해상사 주식회사, 금강보험주식회사, 조일경제교류촉진회 등 사업체들, 그리고 총련의 각 지방본부들, 조선대학교와 각급 제1조선학교들에서 축전들을 드렸습니다.
모범적인 단위들의 3대 혁명 붉은기를 수여함에 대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정령 제598호가 발표됐습니다. 정령에 의하면 위대한 김일성 김정일주의 기치를 높이 들고 사상기술 문화의 3대 혁명을 힘있게 벌려 당과 혁명에 충실한 집단으로 자라났으며 맡겨진 혁명과업을 훌륭히 수행함으로써 사회주의 건설에 적극 이바지한 봉화화학공장 운수직장의 3중 3대 혁명 붉은기가, 평양화력발전소 운탄직장, 사동구역 송신남새전문협동농장 농산 제3작업반을 비롯한 21개 단위의 2중 3대 혁명 붉은기가, 령성구역 송배전소, 대성구역 도로시설관리소를 비롯한 44개 단위의 3대 혁명 붉은기가 수여됐습니다.
모범적인 학교들의 영예 붉은기를 수여함에 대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정령 제599호가 발표되었습니다. 정령에 의하면 위대한 김일성 김정일주의 기치를 높이 들고 사상기술문화의 3대 혁명을 힘있게 벌려 당과 혁명에 충실한 집단으로 자라났으며 사회주의 교육에 관한 테제와 새세기 교육혁명 방침을 관철하기 위한 투쟁을 통하여 학교 교육 사업을 개선 강화하고 새 세대들을 강성조선의 유능한 혁명인재로 키우는 데서 모범적인 동평양 제1중학교, 모란봉구역 서흥소학교의 삼중영예 붉은기가, 평성시 주례 고급중학교, 연안군 호남고급중학교, 라선 외국어학원, 함흥초등학원의 영예 붉은기가 수여됐습니다.
화창한 4월의 봄을 맞이한 북방의 대야금기지 김책제철연합기업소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은 금속공업의 주치와 실현을 위해서 불면불후의 노고를 다 바치신 졸세위인들의 불멸의 령도 업적을 가슴 뜨겁게 되새겨보며 새로운 5개년 계획 수행의 첫해 과업 관철을 위한 투쟁에서 다시 한번 김철의 본때를 힘있게 과시할 열의로 가슴 불태우고 있습니다.
해방된 이듬해 봄 4월부터 여름에도 오시고 겨울에도 오시고 계절의 구애됨이 없이 위대한 생애 마지막 시기까지 20여 차례나 우리 기업소를 찾으신 위대한 수령님께서는 기업소가 차지하는 지위와 역할에 대해서 밝혀주시고 나갈 앞길을 환히 밝혀주셨습니다.
천리마 대고조 시기에는 나라 일이 구처럼 바쁘신 가운데서도 우리 영예공들의 출선 작업을 봐주시고 남이 한 걸음 걸으면 우리는 10걸음 100걸음을 걸어야 한다고 고무도 해주시었기에 우리 김철의 노동계급은 19만 톤 능력의 영광로에서 27만 톤의 순철을 생산하는 기적도 창조하게 되었습니다. 사회주의 대건설 시기에는 나라의 맏아들답게 80년대 속도 창조운동의 봉화를 제일 먼저 추켜둔 기업소로 내세워주셨습니다.
위대한 수령님의 한생의 내문을 현실로 꽃피우시려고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북방의 찬바람을 맞으시면서 어떤 해에는 한 해에 두 차례씩이나 찾아오시어 기업소의 주체철 생산체계 확립과 전반적 생산공정의 현대화 실현을 위해서 자신의 한 몸을 촛불처럼 깡그리 불태우시었습니다. 위대한 생애의 마지막 시기인 2011년 4월 20일 우리 기업소를 찾으신 위대한 장군님께서는 중유식 가일로를 우리식이 건공기 연소식 가일로로 개조한 것을 보시고 못내 만족해 하시면서 열간화변 공정의 건공기 연소 기술을 받아들인 것은 우리나라 과학기술 발전에서 이룩한 가장 큰 성과라고, 앞으로도 김철의 노동계급이 대고조의 선봉에서 계속 질풍같이 내달리라고 크나큰 사랑과 믿음을 안겨주셨습니다.
위대한 수령님들이 그 숭고한 뜻을 그대로 이어가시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주차된 우리 시기 대형산소 열방원호 건설을 우리 김철 노동계급들에게 통째로 맡겨주시고 그 실현을 위한 구체적인 방향과 방도들을 하나하나 이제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런 사랑, 이런 믿음이 있었기에 우리 김철의 노동계급들은 대형 산소 연관화 건설을 우리 힘, 우리 기술로 단 8개월이라는 기간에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 김철의 노동계급은 주체철 생산체계를 과학기술적으로 더욱 이제 완비하고 형전 생산 토대를 정비 이제 보강하면서 대형 산소 분리기 설치 공사와 부유예열식 산소 열법 용원화 건설을 입체적으로 밀고 나가고 있습니다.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탄생 109돌 경축 제1번 조선인 중앙대회가 14일 일본 도쿄에 있는 조선문화회관에서 진행됐습니다. 호정만 청년중앙상임위원회 의장과 부의장들, 청년중앙감사위원회 위원장, 제1번 조선상공연합회 회장, 조선대학교 학장, 청년중앙 고문들과 국장들, 제1조선인 역사연구소 소장, 청년본부 위원장들, 중앙단체 사업체 책임일꾼들, 동포들이 여기에 참가했습니다. 대회는 애국가의 주악으로 시작됐습니다. 대회에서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제1동포 자녀들의 민주주의적 민족교육을 위해서 또다시 교육 원조비와 장학금을 보내주신 데 대해 호정만 의장이 전달했습니다.
이어 허정만 의장의 보고가 있었습니다. 대회에서는 경애하는 김정은 원수님께 삼가드리는 축하문이 낭독됐습니다. 대회는 김일성 장군의 노래 주악으로 끝났습니다. 한편 태양절 경축 중앙강연회가 14일 일본 도쿄에 있는 청년중앙회관에서 진행됐습니다.
태양절에 즈음해서 항일혁명투쟁 연고자 가족들의 회고 모임이 13일 중국 주재 우리나라 대사관에서 진행됐습니다. 모임에는 항일혁명투쟁 연고자 가족들, 중국 주재 우리나라 특명전권 대사와 대사관 성원들이 참가했습니다. 참가자들은 먼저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태양상과 위대한 령도자 김정일 동지의 태양상에 꽃바구니와 꽃다발들을 진중하고 인사를 드렸습니다. 모임에서는 발언들이 있었습니다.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탄생 109돌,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역사적인 러시아 연방 방문 두 돌째 즈음에서 우리나라 도서 사진 전시회 개막식이 9일 러시아 파르티잔스크시 문화회관에서 진행됐습니다. 전시회장에는 위대한 수령님의 불멸의 혁명생애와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러시아 방문을 담은 영상 사진 문헌들이 모셔져 있었습니다. 또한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불후의 고전적 노작들, 우리나라 도서 사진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전시회 개막식에는 러시아 파르티잔스크시 행정부, 통일러시아당 파르티잔스크시 지부, 연방공산당 파르티잔스크시 위원회 인사들, 울라지보스토크 주재 우리나라 총영사와 령사들 등이 참가했습니다. 참가자들은 먼저 위대한 수령님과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영상 사진 문헌들 앞에 꽃다발들을 진종했습니다. 이어 축하 연설들이 있었습니다. 한편 이날 시문화회관에서는 우리나라 도서 기증식도 있었습니다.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탄생 109돌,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역사적인 러시아 연방 방문 두 돌세 즈음에서 러시아 연방공산당 중앙위원회 비서인 국가회의 로조 친선의원단 단장, 평화 및 통일당 위원장, 21세기 관현악단 단장과 일행들이 8일 러시아 주재 우리나라 대사관을 축하 방문했습니다. 또한 태양절에 즈음해서 8일과 9일 전 네팔 정부 부수상인 네팔 공산당 막스레닌주의 중앙위원회 총비서, 레바논에 있는 수리아 민족사회당 정치국 위원들, 김일성 김정일 명칭 전국 벨라루시 조선인민의 친우협회 상설상무위원회 위원장, 적도기니 민주당 지도부 성원들을 비롯한 각계 인사들이 해당 나라 주재 우리 대표부들을 축하 방문했습니다. 그들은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태양상과 위대한 령도자 김정일 동지의 태양상, 위대한 수령님께서와 위대한 장군님께서 함께 계시는 영상미술 작품에 꽃바구니와 꽃다발들을 진중하고 인사를 드렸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노동신문은 일면에 하늘처럼 믿고 사는 우리 어버이 이런 제목으로 간고했으나 보람차고 영광스러운 10년, 주체혁명위업이 우리 세대에게 부여한 시대적 사명에 무한히 충실하심으로써 조국 총사에 영구불멸할 업적을 쌓아올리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위민 혼신의 려정을 전하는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가 쿠바공산당 제8차 대회에 보낸 축전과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가 쿠바공산당 제8차 대회에 축하 꽃바구니를 보낸 소식을 싣고 우리 당의 숭고한 정치리념, 인민대중 제일주의에 대해 해설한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또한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불후의 고전적 노작, 인민생활을 결정적으로 높이는 것은 오늘 우리 당이 내세운 가장 중요한 혁명과업이다를 펼치고 쓴 기사와 어버이 수령님의 위대성을 전하는 기사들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3면에 태양절 경축 전국 도대항 군중체육대회 2021 결승 경기가 15일 김일성 경기장에서 진행된 소식과 각지에서 태양절 경축 군중예술 공연이 진행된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당정책 관철과 령도업적 단위들의 선봉적 역할에 대해 쓴 기사와 위대한 수령님들의 유훈은 모든 당 조직들이 일관하게 틀어지고 관철해야 할 강령적 지침이라는 데 대해 쓴 글을 싣고 각지 당 조직들에서 위대한 수령님들의 유훈 관철을 위한 투쟁을 주선으로 틀어지고 수령님들의 구상과 뜻을 철저히 관철하기 위한 조직정치 사업을 실속 있게 진행하고 있는 소식과 황철 소식 이런 제목의 수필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수도 평양을 풍치수려한 공원 속의 도시로 꾸릴 때 대해 쓴 기사와 순결한 애국의 땀과 노력으로 조국 강산을 아름답게 가꾸어 가고 있는 각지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을 소개한 기사들을 편집하고 각지 학생 소년들이 사회주의 건설에서 위훈을 떨치고 있는 인민군 군인들과 근로자들에게 위문 편지를 보낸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5면에 저수악지 농사에서 창조된 우수한 경험을 널리 일반화할 데 대해 쓴 기사와 저수악지 농사에서 새로운 성과를 이룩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농업 부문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을 소개한 기사들을 편집하고 각지에서 조국과 인민의 안전을 사수하기 위한 비상방역전을 공세적으로 벌이고 있는 소식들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6면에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탄생 109돌을 경축해서 제1본 조선인 중앙대회가 14일 일본 도쿄에 있는 조선문화회관에서 진행된 소식과 중앙강연회가 총연에서 진행된 소식, 그리고 여러 나라의 각계 인사들이 우리나라 대표부들을 축하 방문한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세계적 범위에서 확대되고 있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와 그에 대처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소식을 비롯한 국제 소식들을 전했습니다. 민주조선은 일면에 위민 혼신의 료정우에 솟아난 인민의 보금자리, 이런 제목으로 새로운 주체 100년대에 우리 당의 인민대중 제일주의 사상이 구현된 수많은 고리와 마을들이 일떠선 데 대해 전하는 글을 싣고 지난 1, 4분기 계획을 지표별로 수행한 28 비날론 연합기업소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화학 제품 생산에서 계속 혁신의 불바람을 세차게 일으켜나가고 있는 소식과 석탄공업 부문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매장량이 많고 채굴 조건이 유리한 예비 채탄장을 더 많이 확보하기 위한 투쟁을 과감하게 벌리고 있는 소식, 그리고 무산광산연합기업소의 일꾼들과 노동계급이 증산투쟁, 창조투쟁, 돌격투쟁을 힘있게 벌려 금속공장들이 더 많은 철정광을 보내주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위대한 수령님들의 염원을 현실로 꽃피우시려, 이런 제목의 기사를 비롯해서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의 위대성을 전하는 기사들과 위대한 수령님의 회고록을 펼치며 쓴 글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에 각지에서 태양절 경축 군중예술 공연이 진행된 소식과 경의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민족 최대의 경사스러운 태양절을 맞으며 전국의 원아들과 어린이들, 소학교 학생들, 보양생들에게 사랑의 선물을 보내주신 소식, 그리고 태양절 경축 전국 도대항 군중체육대회 2021 결승 경기가 진행된 소식을 비롯한 여러 건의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탄생 109돌 경축 제1본 조선인 중앙대회가 진행된 소식과 태양절에 즈음해서 중앙강연회가 총연에서 진행되고 항일혁명 투쟁 연고자가들의 회고 모임이 중국에서 진행된 소식들을 싣고 각지에서 비상방역 사업을 더욱 강화해 나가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또한 수리아 독립 75돌을 맞으며 쓴 기사와 세계적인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 소식을 싣고 피로 얼룩진 저들의 과거 범죄를 역사의 흑막 속에 묻어보려고 발악하고 있는 일본 반동들의 책동을 폭로해서 쓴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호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 내용을